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공동체를 성경적으로 봤을 때 어떠한 때로 부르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?
예, 지난 30년의 세월이 광야의 시절이었다면 이젠 가나안 전투를 앞두고 있고 또 요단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럼 이러한 요단의 때에 우리의 공동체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?
예, 이제는 여호수아의 세대로 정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광야에서의 실수를 회개하고 또 가나안 정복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장년들이 좀 더 희생하고 헌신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들에 좀 더 힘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을 세우셔서 어떠한 일을 할 거라고 장로님 기대하시는지요?
예, 저는 우리 공동체가 크리스찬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이 분명한 공동체로 세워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사랑의 그 열정이 넘쳐나는 공동체로 만들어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 사랑의 열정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고 능력입니다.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그 사랑의 열정에서 나오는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또 사람을 얻는 그런 우리 시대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인간의 도덕성이라는 것은 사실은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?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상실되면 인간의 도덕성은 금방 무너져 버립니다. 저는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사람들 앞에서 보다 좀 투명하고 당당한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. 이러한 기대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런 기대를 이루기 위해서 교육위원장으로서 개인적인 각오 그리고 또 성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백마디 말보다 본을 통해서 전염을 시키는 그런 모델이 필요하다고 늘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세대들은 추상적인 어떤 말보다는 분명한 모델을 요구하는 세대지 않습니까?
정직이 무엇인지 알기보다는 정직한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하는 세대가 요즘 세대들입니다. 저 또한 누군가의 모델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 꿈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